음, 음, 음. 어! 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빅민, 평범한 학생이다. 아휴, 오늘도 학교에 가야겠다. 아유, 학교 날씨가, 어휴, 날씨 화창한 거 봐. 아, 이렇게 화창한 날에는 밖에 나가지 않고, 어, 뭔가 잘못 본 거겠지. <laughs> 아, 이렇게 날씨가 화창한 날에 그냥 집에서 뒹굴뒹굴 해야 되는데. 아, 학교 가기 싫다. 학교 가도 또 애들이 나 너구리라고 수인이라고 놀릴 텐데. 그렇다. 우리 학교에는 수인이 나밖에 없다. 나머지는 다 인간이다. 그래서 다들 나를 왕따시키고 놀리고 있다. 아, 학교 가기 싫어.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건 나에겐 유일한 친구인 비콘이가 있기 때문이다. 같이 또 학교 가자 그래야지. 비콘아! 비콘아? 뭐하니?
아,
뭐해, 비콘아!
아, 범인은 감자튀김.
아!
아,
비콘아! 그렇게 맨날 설사하더니 그렇게 또 피똥 쌌구나 너.
감자튀김. 아, 아, 미안, 미안.
야, 일어나, 일어나. 야, 야, 네가 아무리 어?
어, 응?
그 배, 배에 좀 문제가 있어도 자꾸 이렇게 바닥에다 피똥 싸고 그러면 안 돼.
응. 야, 비통이 아니라 어제 먹다 남긴 케찹이거든?
뭔 소리야, 너 어제 화장실 가서 한 시간 후에 나왔잖아.
아, 어.
<laughs> 어.
야, 그래, 너희 집 변기 막혔더라. 미안하다.
야, 혹시 네가 쓴 거야?
<laughs> 아니, 너, 야, 나 밤에 너희 집 문 열려있길래 그냥 들어가서, 아이, 화장실 좀 써야지 했더니, 미안해.
야! 야, 너네 집 화장실 써, 너네 집! 왜 자꾸 우리 집 화장실 쓰는 거야?
야, 우리 집 화장실 이미 막혀서 이제 복구 불가야.
아, 그래? 벌써 막혔니? 여긴가, 여기 화장실?
어, 그럼.
아, 여기 뭐 막아놨냐, 화장실을? 아이, 그래.
어,
수리 중이구나. 오케이.
그럼, 그럼.
자, 이제 똥 그만 싸고 학교 갈 시간이야. 가자.
알았어. 야, 근데 너 괜찮냐, 요즘?
뭐?
맨날 괴롭힘 당하잖아.
어, 뭐 어떡해. 어, 학교 안 가면 퇴학당하는데 가야지 뭐.
아, 알았어. 내가 너에게 아주 좋은 걸 줄게.
어, 뭔데?
자, 이걸로 네 몸을 지켜.
우와! 아, 우와, 이게 뭐야? 어, 어, 좋은 그, 그 호신용품이군. 좋아, 가자!
그럼, 그럼, 그럼.
랄랄라 랄랄라
쓱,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잠깐만, 빅민아.
어? 왜?
나 잠깐 집에 가방을 두고 왔어.
아, 야, 가방을 두고 오면 어떡해.
아, 미안하다. 내가 잠깐 갔다 올 테니까 너 먼저 가 있어.
어, 알았어.
랄랄랄.
아, 어, 아, 뭐야, 쟤, 쟤들은 우리 학교 학생들이잖아. 아, 어떡하지? 게, 괜찮을까? 나 가면 또 괴롭힘 당할 것 같은데, 너구리라고. 아니야, 그래. 그래도 비콘이가 준 검이 있으니까 어, 이거를 들고 좀 위협적으로 도, 가보는 거야. 그러면 괜찮겠지? 엄, 나는 강한 너구리 강아지롱. 어흠, 어흠, 더 덤벼봐. 어, 덤벼. 야, 야, 덤벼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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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기 있어.
야, 야, 너 부른다, 너, 너. 아니, 너 말이야, 너, 너, 나, 너 일로 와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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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너. 아, 왜, 왜, 왜 그러냐? 나, 나 검 있는 무서운 사람이야. 어? <laughs> 장난감 가지고 잘 논다, 야. 어? 일로 와. 너 얼마 있어? 이리 컴. 아, 나, 나 돈 없는데. 어제 우리 반에 애들한테 다 뜯겼는데. <laughs> 헐, 참나, 날 지금 뭘로 보는 거야, 일로 와. 야, 너, 너 화장실로 따라와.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아, 아니, 그게, 아, 나, 나는 돈이 한 푼도 없어. 그, 어. 아, 너 평소에 비콘이라는 애랑 같이 다니더니 오늘은 혼자구나. 너 잘 됐다. 너 평소에 마음에 안 들었는데 너 <laughs> 혼내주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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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야!
아, 아, 비콘아.
너희들 뭐야? 야! 너 지금 뭐 했냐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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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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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혔어? 얘야?
얘가 그랬어. 아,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그, 아, 그게 아니라.
야! 너 너 너 너 내가 너 없애줘? 너?
아, 아니 그야 내가 잘못했거든. 내가 아!
어딜 감히 시공간으로 사라져라.
와, 비콘아, 너 정말 강하구나.
어, 어, 어. 그럼 야, 나 마법, 마법도 쓰잖아 나는.
그렇구나. 오, 다행이다. 정말 너랑 친구라 다행이야. 자, 오늘 뭐 반배정이 새로 있다 그랬으니까 빨리 가서 반배정 확인하자.
야, 그래 가자. 아, 얘 너랑 같은 반이어야 한대.
랄랄랄랄라. 그니까 어, 얘 웅성웅성거리는데? 어, 어, 랄랄라. 어, 잠깐, 잠깐 지나갈게요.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아이, 더러운 너구리였다.
실례합니다.
아이, 너구리야 냄새나. <laughs> 어, 볼까? 반배정 일반 빅민 비콘 기타 one two. 어, 비콘아! 우리 같은 반이야.
어, 같은 반이구만. 야, 다행이네.
다행이다. 아,
오, good good.
아, 저 더러운 너구리 일반이래.
야, 누구야? 너, 너냐?
아유, 저 더러운 너구리랑 같은 반.
너냐?
아!
비콘아!
어?
<laughs> 네가 친구라.
아이, 자꾸 얘 까불, 까불면 시공간으로 없앨라고.
야, 조용히 해. 비콘이잖아. 지금 쟤 없을 때만 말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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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어허.
그래, 우리 일단 빨리 일반으로 가자.
그래, 일단 반 들어가자.
오케이.
슥.
랄랄랄랄랄랄라.
라우라우.
랄라. 일반이 여기 있다.
랄랄랄라.
우리 우리 드디어 삼 학년.
여기, 여기다.
아, 랄랄라.
곧 졸업인데.
얘, 어흠.
어흠.
얘들아 안녕.
슥.
아, 나 어디 앉지? 여기 앉을까? 아, 여기, 여기 앉을까?
어, 거기 앉아.
아, 아, 뭐야 이게, 이게 왜 동물이 우리 반에 와 있어?
아, 비콘아 참아. 여긴 반이야.
어, 아, 맞아, 맞아.
괜찮아. 아, 나, 나도 괜찮아.
아, 반이지. 어.
익숙해.
아, 이게 동, 아이 동물 녀석이랑 같은 반 쓰니 동물 비료가 냄새가 나는데.
그래.
<laughs>
아, 아,
선생님이 뭐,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금?
아, 아, 미, 미안해. 서, 선생님이 아니라 얘가 얘기한 거야 지금.
아, 얘가 얘기한 거야?
야, 내가 선생, 아, 아, 비, 비, 비콘이 너 그 강하다는 그 아이구나.
야, 너 목소리가 선생님 같다?
<laughs> 아, 나 아무 말도 안 했단다. <laughs> 아,
음.
아이, 내 옆자리가 동물이야. 아이, 냄새나. <laughs> 아이, 짜증나. 뭐 병 옮으면 어떡하지?
야, 너 뭐라 했냐?
아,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우리 집에 키우는 애완동물 생각나서.
야, 너는 병 걸려서 옷을 감싸고 있냐, 그럼?
어, 맞아, 맞아.
자식이.
아, 네, 아.
뭘 맞아야, 이씨.
아! 비, 비, 비코나 나 괜찮아.
시공간으로 사라져라.
익숙해. 어.
아이, 아이, 안 괜찮아, 내가.
아,
아하, 조용 조용. 다 자리에 앉으세요.
아, 예, 선생님.
네.
아, 자, 오늘 다 이렇게 삼 학년 일반 학생들이 돼서 반갑습니다. 단 한 명 동물만 빼고요.
네.
왜 동물이 우리 반에 있는 거지? <laughs> 정말 참. 아,
아, 너무해.
선생님.
아, 왜, 아, 아니, 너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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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콘이 아니니?
선생님!
아니, 그게 아니라.
선생님, 잠깐요. 가만히 계세요. 아, 만약 움직이시면 시공간으로 보내지, 보냅니다.
아이,
일단 가만히 계세요.
아니, 내가 뭐 틀린 말했니? 동물이랑 같은 반에 있는 게, 어, 좋을 리가 없잖니?
야, 너도 여기서.
냄새 나는데.
야, 빅민아, 잠깐 나, 나가 있어봐, 너.
아, 어, 어, 알았어.
득득득득득. 나가 저 처리 좀 하고 갈게.
알았어.
어허, 어허.
어이, 학생.
선생님!
어이, 그래, 비콘 학생.
폭, 폭죽놀이 할까요?
아이, 반에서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왜, 뭐 이상한 짓을 하는 거야 도대체? 뭘 설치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
뭘 설치하겠냐? 선생님 저 세상 가는 길이죠.
아, 비코나.
야, 빅민아, 너 그렇게, 그렇게 인간이 되고 싶어?
어? 어, 나도 인간이었으면 좋겠다.
아, 내가 뒷산에 그 아는 할아버지 있거든?
응. 어, 어.
근데 그 할아버지한테 가면은 인간으로 될 수 있는 방법을 알- 알려줄 수도 있어.
어, 진짜로?
어, 한번 가봐.
거기가 어디야? 어, 어, 알았어.
뒷산에 뒷산.
뒷산?
저쪽일걸 아마?
알았어, 가볼게.
어, 그래.
쓱. 뒷산이라고 했으니까 이 근처인데 여긴가? 어? 뭐야? 진짜로 돌산에 이상한 할아버지가 있잖아. 어, 정말로 저기 여기 저 할아버지가 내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까? 어, 어, 든든든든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이, 누, 누구냐?
아이, 저 비콘이 소개로 왔는데요. 할아버지 만나면 인간이 될 수 있다 그러던데.
아이, 아이, 그래, 인간. 아, 아. 내, 뭐, 동물을 인간으로 만드는 방법은 좀 몇 가지 있었지. 옛날 단군 신화 알아요? 단군 신화?
아, 예, 그, 그 뭐 환웅이 뭐 그 뭐야? 어, 그 뭐 뭐더라? 콩을 먹고? 아니지, 마늘. 어, 맞아. 마늘 먹고 인간 됐다는 그 이야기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내 그 비법서를 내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대대로 동물을 인간으로 만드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있단다.
아, 정말요? 저도 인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이, 그럼, 그럼. 일단 여기 이 동굴로 come on. 이 동굴 come. 이 동굴로 들어가.
아, 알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막 이상한 서커스 단원 시키는 거 아니죠?
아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그 안에 상자 안에 코코아 콩이 있어요. 그것만 먹고 딱 일 년을 버티면은 넌 인간이 될 수 있단다.
아, 알겠습니다. 아, 일 년쯤이야 뭐 내가 그동안 받은 서러움에 비하면 괜찮아. 이 콩 같은 거 뭐 다이어트 한다 생각하지 뭐. 아, 좋아. 일 년 버티고 말겠어. 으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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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늘이, 아, 오늘이 딱 일 년째 되는 날이다. 이제 나가, 할아버지 수 나가도 돼요?
어이, 그래, 딱 일 년째구나. 어이, 나오거라, 나오거라.
저, 저, 인간이 됐나요?
어휴, 아이고, 역시 내 비법은 틀린 적이 없어요. 저기 어딨어? 저기 건물에 가가지고 한번 거울을 보고 오너라.
건물이요? 거울이 있는 건물이 어디지? 아, 저기 있구나. 예, 갔다 올게요.
아이, 그래, 그래, 그냥 가도 돼.
아, 예, 감사합니다. 덕분에 인간이 되었다. 아, 정말 근데 그나저나 인간이 된 거 맞아? 나 사기당한 거 아니야? 그 유리판에 거울 한번 볼까? 어! 아! 나도 드디어 인간이 되었다. 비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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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빅민이야!
아,
어, 비코라? 뭐, 뭐 하는 거야? 비코라! 아이, 또, 이 또 피똥 싸네.
아,
야, 피똥 그만 싸라고, 비코라!
아니야, 이거 감자튀김이야, 범인은.
아이, 감, 또 감자튀김이야?
아, 배불러.
야, 빨리 일어나봐.
어, 어.
나, 나 인간 됐어, 드디어.
어, 뭐야?
아, 에.
야, 너, 너 귀랑 꼬리 어디 갔냐?
네가 알려준, 요, 요, 붙어있긴 해. 여기 살짝 있어. 여기 보여? 쓱. 아이, 검, 검 때문에 안 보이나?
어, 어, 그러네. 살짝 털이 있네.
어, 쓱. 좋아, 이제 나 학교 가도 왕따 안 당할 수 있어. 자, 이제 학교 가자.
야, 너 휴학 신청, 신청서 냈어야지.
어? 어, 어, 어?
물론 내가 선생님을 폭파시키긴 했지만 어쨌든 다른 선생님이 왔었는데 너 휴학 신청서, 신청서 안 내가지고 너 학교 또 다녀야 돼.
어? 어? 어?
나 졸업했어, 나는.
졸업했다고?
그럼
어! 안 돼!
학교 가자.
끝.